네, 오늘 수업은 음, 세 번째 수업으로 행복을 위해 작지만 가능한 것들, 행복을 위해 작지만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항목이죠. 두 번째, 감동시키는 삶에 대해서 우리 공부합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주제죠. 행복을 위해 작지만 가능한 것들 두 번째 주제, 감동시키는 삶, 삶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수업을 듣던 또 다른 학생이 이렇게 물었다. 하지만 선생님, 이성 연습은 냉철하고 논리적으로 대응하는 연습이라지만 감성 연습은 무엇입니까? 감성 연습도 이성 연습과 같은 것이네. 감성에 대해 냉철하고 논리적으로 대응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지. 감성에 대한 대응 방법이죠. 그건 이성 연습이지 않습니까? 그렇네. 감성을 이성적으로 표출하도록 연습하는 것일, 것일세. 감성을 이성적으로 표출하는 연습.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물론 쉽지는 않지만 가능한 연습이네. 오랜 연습이 필요하지. 오랫동안 행복하려면 목적지를 조금 멀리 잡을 필요가 있는 거지. 수많은 위대한 철학자들이 반복하는 천년의 진리지. 목적지에 쉽게 도착하면 사람은 교만해지기 때문이다. 행복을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멀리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천천히 가라는 말이군요. 그렇죠? 뭐 그렇다고 가까이 있는 행복을 무시하라는 말은 아니시겠죠? 물론이네. 하지만 강을 건너기 위한 징검다리 돌을 목적지로 생각하면 곤란하지. 비가 많이 오면 뭐 어려움이겠죠. 물에 잠겨버릴 수 있다네. 강을 건너기 위한 중간 휴식처로만 생각해야 하는 걸세.
강을 건너기 위한 중간 휴식처를 목적지로 삼으면 되겠죠. 선생님, 저는 행복하려면 누구나, 누군가, 행복하려면 누군가를 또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다. 왜 그런가? 거기서 힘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을 느낄 때 행복을 느낀다. 그럴듯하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세상은 커녕 내 앞에 있는 단 한 사람도 변화시킬 능력이 없음을 한두 번 느낀 게 아닙니다. 그렇죠. 이 학생 말대로 세상은커녕 단 한 사람도 변화시킬 능력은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철학자라고 하더라도 변화시키려고 하려는 시도가 어리석은 것이죠. 또한 예수님도 부처님도 철학자 니체도 절망한 내용입니다. 니체도 자신의 따라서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원래 불가능한 건가요? 제가 욕심을 부리는 건지도 모르겠군요. 행복에 잡아먹히지 말라는 대전제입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기는 하네. 무엇이죠? 진정한 강자는 감동시키는 자네. 감동시키는 자. 누군가를 감동시키는 자라고 합니다. 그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사람을 세상을 바꾸려면 그들을 감동시키라는 말입니다. 이거 잘 기억합시다. 노트를 준비하고 메모하면서 정리하면서 수업을 들으라고 했죠. 지금까지 노트가 없는 사람은 지금서부터라도 노트를 가져와서 정리하면서 수업을 듣기 바랍니다. 사람을 세상을 바꾸려면 그들을 감동시키라는 말이군요. 그렇네. 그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을 것이요. 결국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남을 설득할 만한 감동을 주는 행동과, 행동과 노력을 하라는 거죠. 자기를 계속 키워가야 하네. 태양의 황금비를 담는 것은 자신의 그릇 크기에 비례하지. 올바른 교육은 그릇 크기를 키우는 일이네.
그렇죠. 그릇 크기를 키우는 것이지 그릇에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릇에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릇을 키우는 것임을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릇, 어, 태양의 한 군비가 행복인가요? 그릇 크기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나요? 그릇 크기는 행복을 담는 그릇 크기를 말하지. 그 크기를 키운다는 것은 자신이 행복할 만한 자격을 키워가는 것이네. 물론 인내와 노력, 배려와 희생, 공부와 사유 뭐 이런 것들이겠지. 행복의 과정이 고난의 길이면 그것이 행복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그 말과 상, 서로 상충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 말과 서로 상충하고 있죠. 그렇네. 내가 그런 말을 했지. 인내와 노력, 배려와 희생, 공부와 사유를 고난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자네 말대로 상충하겠지. 하지만 인내와 노력, 배려와 희생, 공부와 사유를 누구나 고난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네. 그 힘든 과정을 즐겁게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행복을 위해 해야 할 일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런 말은 교과서에 나오는 따분하고 상식적인 말 아닌가요? 우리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기도 힘들고요. 그런가? 하지만 교과서에 나오는 따분한 말이라도 필요하다면 받아들여야 하네. 원하는 것만 하면서 행복을 이룰 수는 없는 법이지. 그렇죠? 교과서에 나오는 따분한 말이라도 필요한 것은 있는 거죠. 저도 고리타분하다고 무조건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클래식 음악을 고리타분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교양 있고 전통적이라고 하기도 하니 말일세. 그렇죠? 선생님, 음악 이야기가 나와서 드는 생각인데 우리 삶도 즐겁다가 슬프다가 기쁘다가 화가 나다가 하지 않습니까? 마치 이 음악 저 음악을 들을 때 그렇듯 말이죠. 오랜 인생에서 당연하지 않은가. 그럼 그때마다 천국과 지옥을 오가야 하는 건가요?
밝은 감성을 가지려는 연습. 그것이 실제로 삶을 밝게 만든다네. 이 면에서는 감성이 이성을 압도하지. 자, 슬프고 화가 나 있는데 어떻게 밝은 감성을 가질 수 있나요? 그렇겠죠? 자, 노학자가 어떻게 답하는지 들어봅시다. 대낮처럼 삶을 대낮처럼 밝게 만들라는 말일세. 즐거워도 슬퍼도 대낮이고 기뻐도 화가 나도 밝은 세상에서 살라는 것이지. 사는데 슬픔과 분노 없이 어찌 살겠나. 슬퍼도 화가 나도 밝은 세상에서 살아, 살라는 것이네. 자기 삶을 어두운 밤으로 만들지 말라는 얘기야. 그렇죠? 대낮처럼 밝게 만들라는 것. 밝게 살라는 것은 희망을 갖고 살라는 말인가요? 희망을 포함하는 긍정성이네. 긍정성. 삶을 긍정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죠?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나에게 플러스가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네요. 자, 이게 긍정적으로 사는 것의 정의입니다. 삶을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그 반대고요. 그렇네. 그게 가능할까요? 자, 내가 십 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무언가 어둡고 힘들어도 그 시기는 항상 밝지. 무엇이든 교훈으로 추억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도 죽음을 앞두고도 그 마음을 잃지 말라는 것일세. 슬픈 일도 밝은 일도 슬픈 일도 밝은 대낮에 슬퍼하라는 말인가요? 그런 말이죠. 그렇네. 슬퍼하지 말고 화도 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밝은 긍정의 세계에서 슬퍼하고 화도 내라는 것이지. 자, 이게 노학자의 답입니다. 이번 것은 사소하고 가능한 것이라는 생각이 잘 들지, 잘 들지 않는군요. 여기죠? 잘 들지 않습니다. 잘 들지 않습니다. 음, 그런가? 쉽게 다시 말하자면 슬플 때나 화가 날 때도 삶의 밝음을 잃지 않으려 노력하라는 말일세.
뭐 쉽지는 않겠죠. 물론 밝음을 잃으면 그야말로 어둠 속에서 헤맬 테니 말이야. 삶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얼굴에 미소를 띠란 말이네. 무슨 말인지는 알겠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강자에게는 비굴한 표정을 짓고 약자에게는 거만한 표정을 보이는 것이 사람의 본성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데 상황이 조금만 바뀌어도 이렇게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는데 기쁨과 슬픔이 교체했을 때 같은 태도와 미소를 보이는 게 가능하겠습니까? 누가 그렇게 바뀌는 것을 사람의 본성이라고 했나? 어딘가 처세술 책에서 본 것 같습니다. 그건 아주 제한적인 경우네. 그런 태도가 필요할 때도 있겠지. 하지만 권력자, 아니 신을 대할, 대할 때나 지나가는 거린을 대할 때나 우리는 조금도 변함이 없어야 한다네. 자기 모순이 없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기 때문이지. 우린 한결같아야 합니다. 한결같아야 행복한 이유가 뭐죠? 행복의 방향은 하나여야 하기 때문이네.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행복에 도달할 수는 없는 얘기지. 이번에도 무슨 말인지는 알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면서 상황에 따라 의지나 꿈을 바꾸기도 하고 삶의 방향도 조금 틀기도 하면서 적절히 삶에 적응하면서 사는 것이 현명한 것 아닌가요? 너무 융통성 없이 고지식하게 살면 어떻게 성공하고 또 행복하겠습니까? 음, 조금 다른 듯 같고 같은 듯, 같은 듯 다른, 다른 내용들입니다. 음. 자, 내 말과 자네의 주장이 조금 초점이 어긋난 것 같군. 같군. 나는 삶의 태도에 대한 일관성을 말하는데, 삶의 태도에 대한 일관, 태도에 대한 일관성을 말하는데, 자네는 삶 자체의 일관성으로 생각하고 있다네. 자네 말대로 삶 자체는 일관성을 꼭 지킬 필요가 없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삶 자체는 일관성을 꼭 지킬 필요가 없다고 하고, 삶에 대한 태도는 일관성을 지켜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죠. 삶의 방향이 바뀌어도 삶에 대한 태도는 바뀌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이군요. 그렇네. 삶, 삶은 항상 바뀌어야지. 보통 약자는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자신의 의지를 변화시키지. 그러나 마음 편한 시기가 지나면 삶을 변화시키려 한 자를 부러워할 것이네.
잘 기억합시다. 약간 두렵군요. 무엇이 두려운가? 삶을 변화시키려 하지 않았을 때 제 실패한 모습이 상상돼서 그렇습니다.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이 벽처럼 느껴지고요. 음, 그럴 수 있겠군. 하지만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별것 아니네. 삶은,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이 별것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공부해 봅시다. 살면서 어려움이 있기 마련 아닌가. 그것을 피하고 극복하려 하지 않으면 삶은 그대로 흘러갈 걸세. 하지만 그걸 극복하려 조금만 노력해도 삶은 그대로 흘러가지 않고 조금은 변화하겠지. 물론 더 많이 노력하면 삶은 더 많이 변화할 걸세. 자신의 의지, 자신의 노력에, 노력만큼 세상이 변한다는 것이죠. 그 정도는 다르겠지만 자기 능력에 맞게 노력한다면 자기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말이군요. 그렇네. 그렇다면 어려운 일은 아니겠군요. 그렇죠? 자기가 의지한 대로 노력한 만큼만 변화하니까요. 그렇게 변화시키라는 말이죠. 이것 또한 삶에 대한 태도를 말하는 것이지. 태도에 대해서라면 여쭤볼 말이 있습니다. 저는 살면서 화를 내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말대로 당연히 화낼 일에 대해, 당연히 화낼 사람에 대해, 적절한 때에, 적절한 정도로, 적절한 동안 적절하게 화를 내는 사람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자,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화내는 방법입니다. 우리도 아리스, 아리스토텔레스처럼 이렇게 화를 내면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 도를 넘어 화를 냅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화를 낼 일이 적, 화를 낼 일이 적지 않을 텐데 그때마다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 거죠? 아리스토텔레스 선생이 훌륭히 알려주지 않았나. 그대로 하면 되네. 그렇죠. 이렇게 훌륭한 말을 했, 훌륭한 생각을 했으니까 뭐 이대로 하면 될 겁니다. 학생은 어렵다고 하죠. 처음에는 적절히 화내려고 했지만 말하다 보면 그 적절성을 유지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서서히 이성을 잃어가는 거죠. 자, 내가 어떻게 아리스토텔레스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겠나?
그래도 지금 말씀하신 삶의 태도의 한결같음 측면에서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화를 적절하게 제어할 수 있는 실제적 방법 말입니다. 자, 예외도 있기는 하지만 한 가지 방법은 있네. 이게 뭐죠? 자, 어떻게 화를 제어할 수 있는지 노학자의 말을 들어봅시다. 분노와 격정을 표출하는 방식은 그 대상에 표출하는 방식과 그 원인에 표출하는 방식이 있지. 이는, 이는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는 우리 시대에 잊지 말 일이네. 후자가 행복에 가깝지. 자, 우리는 우리의 분노와 격정을 대상에 표출하지 않고 그 원인에 표출해야 합니다. 표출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군요. 분노나 화를 눈앞에 있는 사람에 표출하는 것과 분노의 원인에 표출하는 차이지. 예를 들면 말다툼할 때 억지를 부리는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것과 그 사람이 왜 그런 부조리한 상태가 되었는지 그 원인을 찾아 그것에 화를 내는 것의 차이군요. 그 원인을 찾다 보면 분노나 화가 치미는 상황에서 조금 더 냉철해지고 이성적으로 된다네. 게다가 그 원인이 자기 자신일 때도 있지. 그렇겠죠? 자기가 화를 돋구어서 이렇게 이성을 잃은 상태로 상대가 대응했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음, 실제로 적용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분노나 화가 이성의 영역을 벗어나면 소용없는 일이니 그런 상태로 가기 전에 그 원인을 찾아야 한다네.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지금 행복을 위해 사소하지만 가능한 것들을 수업하고 있는데 그런 사소한 것들이 과연 행복을 줄 수 있는 건가요? 그럴듯한 작은 일도 있기는 하지만, 작은 일들도 있기는 하지만 잠깐의 이슬비는 가뭄에 별 도움, 그렇죠? 이 안 되지 않습니까? 행복을 위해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닮아야 하네. 어린아이의 특징은 자신의 의지 대부분을 쉽게 성취할 수 있는 일로 한다는 것이네. 그러므로 휴식할 때만큼은 그렇게 하는 것이 좋네. 그렇게 하면 삶은 순수.
자, 잘 기억해 둡시다. 휴식할 때라면, 음, 이게 무슨 말인가 묻고 있죠. 어, 산에 오를 때, 한창 오를 때는 별 생각 들지 않지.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것은 쉴 때라네. 아, 올라온 길을 돌아보고 앞으로 갈 길을 정하는 것이 휴식 때이겠군요. 행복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네. 화를 낼 때 그 원인의 화를 내야 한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요? 그렇죠. 원인의 화를 낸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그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자, 노학자는 조금 관대해져야지. 어떻게 해요? 그게 마음대로 되나요? 그렇죠? 마음대로 안 되죠. 작은 일에 관대한 것은 강자의 특징이네. 그렇지 못하다면 강자가 아닌 증거지. 그런데 의도하지는 않았어도 작은 일에 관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강자가 되어 있을 걸세. 관대한 강자가 되라는 말이군요. 제가 궁금한 것은 어떻게 관대해질 수 있는가인데요. 그렇죠? 좀 다른 답을 했죠, 노학자가. 그래서 학생이 다시 물어봅니다. 자, 자네는 어떻게 관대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나? 음, 관대하다는 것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가 원하는 것, 그렇죠? 그가, 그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지요. 그렇겠지. 그렇다면 내가 그걸 해줄 수 없다면 관대할 수도 없겠군요. 그렇네. 그렇네. 그런데 우리가 해줄 수 없는 것은 많지 않네. 상대방의 의견을 인정해주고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을 이해하거나 용서해주고 이런 것들, 그렇죠? 이런 것들은 해줄 수 있는 것이 대부분이지. 자네는 아직 가난하고 특별한 지위도 없지만 자네 또한 얼마든지 최고의 강자가 될 수 있는 것이지. 음, 이런 상대방 의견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할 수 있으면 그것이 강자이기 때문에 가난하고 힘이 없어도 얼마든지 강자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의미에서 강자가 될 수 있군요. 저는 저를 굉장한 약자로만 생각해 왔습니다. 약간 들뜨네요. 그런가? <clears throat> 누구나 어려운 시기가 있다고 위안하고 있지만 제가 지내온 시절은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을 그런 기억들로 가득합니다. 항상 약자였죠.
힘든, 힘든 시기를 겪었나 보군. 고생이 많았네. 과거 그것의 가치가 사라져 보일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것이 아니었더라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으리라는 것이네. 그렇죠? 그것이 자신의 방향석, 시금석이 돼서 현재의 자신을 만들고 있다는 걸 잊어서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보잘것없는 그것은 자신의 안내자이고 시금석인 걸세. 여기까지가 우리가 작지만 가능한 것들 두 번째 주제, 감동시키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복을 만드는 그런 노력을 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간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는 즐거움이 곧 행복은 아니다라는 주제로 세 번째, 작지만 가능한 우리의 행복. 행복 따위 필요 없는 우리 세상에서 작지만 가능한 행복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